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 동안도 잘 지내셨죠? 어, 한 주간이 또 이제 중간이 지나가는데 오늘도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얼마 남지 않은 창세기 본문이지만 마지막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임하듯 야곱에게 임하듯 요셉에게 임하듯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그 계획과 성취와 열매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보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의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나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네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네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아멘. 아멘. 사십칠 장에 보면은요, 이제 드디어 가나안으로부터 왔던 애굽의, 야곱의 모든 그 가족들이 이제 바로와 만나는 장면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요, 요셉이 먼저 이제 바로에게 가서 보고를 합니다. 내 아버지와 내 형제들이 이곳에 와서 지금 고센 땅에 머물고 있습니다 라고 먼저 보고를 하지요. 그리고 이 절에 가면은 그 열 명의, 그 열두, 열두 명의 형제들 중, 이제 자기를 포함한 열두 명의 형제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서 바로에게 보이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왜 다섯이냐? 이 당시 애굽에서의, 애굽에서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숫자가 다섯이라는 숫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형제 중에, 여러 민족 중에 이제 대표 사신으로 가는 그 숫자가 이제 다섯이라고 하는데요. 어, 열한 명의 형제들 중에서 그 중에 이제 절반에 해당하는 어떻게 보면 다섯 명의 형제를 뽑아와서 바로 앞에 서게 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 가면 드디어 이 형들이 바로를 만나게 되는 장면이 나오죠. 요셉이 아무리 바로의 그 애굽의 총리라 하더라도 우리 같으면 그냥 총리니까는 형제들이 따라와서 바로를 만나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역시 바로는 바로이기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엄격한 절차에 따라서 먼저 총리가 먼저 보고하고 그리고 만날 사람을 뽑고 그리고 나서 바로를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왕을 만나는 절차이지요. 우리나라도 대통령을 만나려면 어떠한 절차가 굉장히 그 예법에 맞게 신중하다고 하는데 그 당시도 역시 마찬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았겠지요. 아, 이때 바로가 뭐라고 묻습니까? 삼 절에 보면은요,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의 생업이 무엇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형들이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의 선조가 그러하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먼저 요셉이 가르쳐 준 대로 목축업을 하는 자들임을 밝히고 또 목자임을 밝힙니다. 근데 너의 생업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보니까 우리가 이번 주 나눴던 주일예배 설교가 또 떠오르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소개하면서 그들이 바울과 생업이 같은 고로 함께 살며 그리고 머물면서 동역자가 됩니다. 텐트 메이커라는 의미를 새기면서 우리는 그것이 결국은 교회를 세우는 자들이었다라는 결론을 맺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지금 어떠한 존재들입니까? 이스라엘의 자녀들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달리 말하면 지금으로 말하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생업은 무엇입니까? 바로 영혼을 맡은 자, 목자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네가 날 사랑하느냐 세 번을 물으신 다음에 그에게 맡긴 것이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 말씀입니다. 목사뿐만 아니라 우리 믿는 모든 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양을 치는 자, 즉 목자입니다. 목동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목동에 대해서 다윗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처음 발견한 신약의 사람들도 그리고 많은 그런 목, 목동의 개념, 목자의 개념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보여주고 있지요. 사람 낚는 어부입니다. 주님 맡기신 양을 치는 자들입니다. 바로 우리의 생업이 바로 목자임을 알려줍니다. 사 절은 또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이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여러분, 이 구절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어, 그들이 아무리 요셉의 형제들 또 요셉의 아버지라 하더라도 바로 앞에 서서 그들이 뭔가 이렇게 바로에게 혜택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도움을 받으러 온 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도움을 받는 것만 해도 굉장히 감지덕지인데 거기서 무엇을 요구합니까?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이것을 요구합니다. 어, 그러한 어떻게 보면 모든 그 무엇을 요구하느냐를 떠나서 바로에게 무언가를 요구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왕 앞에서 큰 어떻게 보면 범죄요 모욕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이것은 바로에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그들에겐 없습니다. 바로, 바로가 먼저 말하기 전, 그것도 기근을 피해온 그들이 살을, 살, 땅을 요구할 수 있는 것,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어마어마한 요구, 큰 실수를 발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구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요셉이 없었더라면 이러한 요구는 정말로 그들이 목숨이 위태위태한 그런 요구일 것입니다. 이 요구를 듣고 육 절 칠 절에 바로가 그들에게 대답합니다. 오 절부터 보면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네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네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서 네 아버지의 형들이 거주하게 하라. 뭡니까? 애굽의 어느 땅이든지 요셉아 네가 네가 보기에 좋은 땅에 아버지와 형들이 거주하게 해라. 먼저 선택권을 주지요. 그런데 그들이 고센 땅에 거한다고 하니까는 그럼 거기 거하도록 해라 이러면서 왕한테 큰 신뢰를 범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눈 감아줄 뿐만 아니라 요셉에게 네 마음대로 해라. 고센 땅에 거하도록 해라. 거기서 끝나지 않지요. 거할 뿐만 아니라 뭐라고 합니까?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여러분, 이때가 어느 때입니까? 아무리 지금 요셉이 잘 관리한다 할 때라도 국가적인 큰 기근의 때입니다. 어려운 때이지요. 그 어려운 때에 어떻게 보면 보장된 직업을 갖는다는 것, 애굽인들도 얼마나 소원하는 것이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왕은요, 지금 요셉의 형제들에게 그들의 신뢰를 무릅쓰고 그들이 원하는 땅을 줄 뿐만 아니라 무엇을 줍니까? 그들이 있는 중에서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여러분, 이것은 달리 말하면 그들 중에 원하는 자가 있거든 내 가축도 관리하게 하라 하면서 안전한 직책, 음, 안정된 직업도 그들에게 내려주라는 것입니다.
바로에게 있어서 요셉이 어떠한 존재이기에 그렇습니까? 어떻게 보면 바로에게 있어서 요셉은 큰 은인입니다. 나라의 위기를 통해서 오히려 지금 애굽은 부국강경의 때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십오 장 팔 절에 요셉이 자기를 어떻게 형들에게 소개하냐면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신을 감히 바로에게 있어서 아버지와 같은 존재, 그 온 집의 주요 애굽 땅의 통치자다. 지금 바로에게 있어서 요셉이 이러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바로에게 신과 같은 아버지와 같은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이 형들이 바로 앞에서 그렇게 당당할 수 있는 건 오로지 요셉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요셉은 드디어 자기 아버지 야곱을 바로에게 소개합니다. 칠 절부터 보면은요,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다라는 것은요, 그냥 인사치레로 아, 복 받으소서 이렇게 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이 축복하다의 그 단어의 의미는요, 그냥 인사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야말로 안수하듯이 개인적으로 바로에게 축복을 빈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빈 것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칠 절에 보면요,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그러니까 즉 지금 야곱과 바로에 있어서 누가 더 높다라는 것입니까? 야곱이 자기의 영권을 가지고 높은 자로서 지금 바로를 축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이렇게 묻죠. 어떠한 설명, 어떠한 주석을 보니까요, 바로가 왜 나이를 물었을까? 음, 우리도 왕이 어떠한 신하를 만났을 적에 무슨 나이가 얼마냐 이런 것이 그렇게 자유, 자연스러운 것은 아닙니다. 어떠한 설명을 보니까 바로가 나이를 물은 이유는요, 자기를 감히 축복하는 야곱을 보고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서 물었던 그러한 질문이라 이렇게 해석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는 해석이겠죠. 그러니까 구 절에 보면 그 유명한 야곱의 대답이 나옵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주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그 험악한 세월, 백삼십 년간의 그 험악한 세월은 어떤 세월입니까? 바로 야곱이 이스라엘 되기까지의 그 세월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성숙을 맛보는 무엇을 통해서요? 그 험악한 시간을 통해서, 고난과 연단을 통해서 사기꾼이었던 야곱이 이스라엘이 돼가는 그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처음 그 아들들로부터 요셉의 소식을 듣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서 어제 말씀이었지만 브엘세바에서 예배하는 야곱, 요셉이 비록 총리로 있지만 애굽으로 간다는 것이 야곱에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아버지 이삭을 통해서 애굽으로 가지 말라 했던 하나님의 그 음성을 아버지 이삭을 통해서 들었던 것을 똑똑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엘세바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했을 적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응답이 무엇입니까? 사십육 장 삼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사 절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애굽으로 가는 길을 무엇이라고 표현했습니까? 내려가는 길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물론 지리적으로 애굽은요, 예루살렘보다 낮, 밑에 있는 밑에 부분의 길입니다. 그렇지만 내려가는 길이라는 것은요, 영적으로도 내려갈 수 있는 길입니다. 고난의 길입니다. 그런데 그 길이 어떠한 길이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거기서 너로 민족이 되게 하고 반드시 너를 다시 올라오게 할 것이다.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온전케 하리라. 이 약속을 지금 주시는 것입니다. 좀 더 거슬러 올라가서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은요, 야곱이 이제 에서를 피해서 라반으로 가는 길에 베델에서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지 않습니까? 거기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그 가나안 땅을 떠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를 지킬 것이다. 너를 이끌어서 이 땅으로 다시 오게 할 것이다. 돌아오게 할 것이다. 올라오게 할 것이다. 그때까지 내가 허락한 것을 이루기까지, 그 허락한 것이 무엇입니까? 야곱이 이스라엘 되게 하는 그 신앙의 성숙, 온전한 열매를 거두기까지 애굽을 통해서, 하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다듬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온전, 그러한 하나님을 온전히 믿게 된 야곱, 요셉을 통해서 그의 믿음의 열매를 추수하면서 바로 앞에서도 떨지 아니하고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축복하게 되는 그러한 영적인 권위를 가진 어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십 절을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겉으로 보면 죽음을 앞둔 늙은이뿐일 것이지만 영적인 야곱의 모습은 이미 세상의 왕 바로를 축복하는 영권이, 영광이 충만한 믿음의 성숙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누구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우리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요 믿는 자의 표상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을 나타내는 상징입니다. 우리의 세상적 지위가 야곱과 같습니다. 비록 우리가 가진 것으로 세상의 권력으로 그들보다 낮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숙화된 우리는 세상의 왕이 나타날지라도 대통령이 나타날지라도 그 앞에서 쪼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그들을 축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축복할 수 있는 영적인 성장, 영적인 권위, 믿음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시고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영혼을 관리하는 정말로 우리의 생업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양을 치는 목자 되기 바랍니다. 세상의 왕도 축복할 수 있는 그러한 권위가 우리에게 있음을 여러분들 알고 승리하는 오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바로를 만난 요셉의 형들과 야곱은 세상의 엄격한 절차를 통해서 그 앞에 나가게 되지만 야곱의 그 형들은, 야곱의 자녀들은 바로 앞에서 고센 땅을 당당히 주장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 앞에 견고한 자들이 됩니다. 바로 앞에 선 야곱은 두 번씩이나 바로를 축복하는 영적인 권위자가 됩니다. 아버지, 이 야곱은 바로 이스라엘이요 모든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어떠한 강력한 자가 와도 그들을 축복할 수 있는 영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떠한 세상의 권력자 앞에서도 주눅들지 아니하고 우리가 그보다 더 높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있습니다. 이러한 권세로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맡겨진 인생을 승리자로, 권위자로, 영권이 충만한 자로 성숙을 이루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나는 여호와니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 어떠한 것에도 영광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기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실게요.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나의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않으리라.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나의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않으리라. 보라, 나의 아들 딸들아, 나의 영광 위해 창조된 자들아, 나의 찬송 부르게. 내가 너희를 지었으니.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나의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않으리라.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나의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않으리라. 오라, 나의 아들 딸들아, 나의 영광 위해 창조한 자들아, 나의 찬송 부르게. 내가 너희를, 내가 너희를, 내가 너희를 지었으니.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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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아멘. 아멘.